풀잎의 떨림에 귀 기울이다. 김형대. 새벽 5시 가랑비 내리는 소리에 숲의 떨림을 듣는다. 김포공항으로 가는 작은 공원에는 가랑비 소리에 작은 숲의 떨림이 아련한 아픔으로 울림의 향기는 코끝을 자극한다. 이제 느린 새벽의 걸음에 풀숲의 가랑비를 풀내음으로 자극한다. 아, 새벽 김포공항의 작은 숲속에는 잎의 작은 떨림과 헤이즐넛 향이 가득하다. 새벽 5시 숲속의 작은 울림은 풀잎의 속삭임으로 하루의 시작을 약속한다. 헤이즐넛 향 가득한 새벽 5시 풀잎의 떨림에 귀 기울인다.